전국 산부인과 신생아실에서 쓰는 바로 그 제품, 아토오겔 바스앤샴푸. 왜 다들 선택할까요? 신생아부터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저자극 올인원 제품이거든요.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 EWG 그린 등급 성분에 약산성 pH까지 갖췄대요. 코리아나 화장품 품질 관리 시스템으로 만들었다니 더 믿음직스럽죠? 써본 사람들 후기 들어보면 순하고 촉촉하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. 아토오겔 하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걱정 없어요. 피부 자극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이건 안심하고 쓸 수 있어서 좋았다는 후기도 있고 건조한 피부에도 촉촉함이 오래간다는 후기도 있네요. 펌핑형이라 쓰기도 편하고 거품도 풍성해서 아기가 목욕하는 걸 좋아한대요. 성분도 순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 없이 쓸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으니 한번 써보는 건 어때요? 아토오겔 신생아 바스앤샴푸, 병원 신생아실 선택. 이유있는 저자극 올인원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